안녕하세요. 서자매스토리 입니다. 자, 오늘 한번 줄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줄넘기를 얼마나 하는지 미션을 주려고 해요. 자, 여기서 3학년인 윤희는 X자를 너무 힘들어해서 X자를 10개를 하면 아이스크림, 그리고 서영이 1학년인데요. 앞으로 가는 것도 힘들어하는데 어제 한 개도 못했는데 오늘 5개까지 했어요. 그래서 10개를 하면 아이스크림 획득. 자, 도전 먼저 하실 분 도전 외치시고, 자, 시작합시다. 자, 누구 먼저?
네, 내가 이겼어요.
네, 그러면 서영이 먼저 도전하십시오.
앞으로 넘기부터.
네, 앞으로 넘기.
뒤로 넘기는 5번이요.
네, 우선 앞으로 넘기요. 네, 도전하십시오. 아이고, 땡입니다. 자, 한 번 더 세 번씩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5개요. 자, 다시 도전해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땡, 셋. 자, 한 번 기회 더 있습니다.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우와, 우와, 너무 쉬운데요? 자, 이제 안서영은 뒤로 넘기 도전 이따가 하십시오. 자, 안서윤 나오세요.
나 이제 어깨 도전!
자, 안서윤 준비되었으면 도전하십시오. 시작. 하나, 둘, 땡, 한 개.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자, 한 번 기회 남았습니다. 네, 이어서는 안 되죠. 하나, 둘, 땡, 한 개 있습니다.
서영이 뒤로 넘기 시작할게요.
네, 자, 윤희는 연습을 좀 더 한다고 합니다. 자, 서영이 뒤로 넘기 도전 5개입니다. 화이팅! 시작!
못하니까
네.
5번 기회 주면 안 돼요?
알겠어요. 5번 기회 줄게요. 자, 시작! 아, 그렇게 발에 힘을 주면 어려워요. 힘들어요. 사뿐사뿐. 하나, 아이고. 하나, 아이고. 하나, 아이고. 둘, 땡. 자, 하나, 아이고. 천천히요. 줄을 먼저 정리를 하셔야죠. 잘 안 돼요. 하나. 발을 먼저 띄었잖아요. 하나, 에이.
저 이제 진짜 다시
네, 자, 서윤 5번 도전 실패. 퇴장 하십시오. 자, 서윤이 다시 X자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집 앞에 몇 달 전에 이렇게 얼음하고 아이스크림 새로 생겼어요. 우리 아이들한테 정말 천국이겠죠? 아, 니네들 뭐 하는 거야? 여기 CCTV 있단 말이야. 빨리 아이스크림 고르세요. 자, 서윤이는 무엇을 고를까요? 아, 여기서 그렇게 줄넘기 하면 반칙이에요. 아, 진짜 아이스크림 천국 세상이죠?
네? 안 돼요. 뒤로 넘기도 성공했으면 두 개가 가능했죠. 자, 빨리 보세요.